음, 해볼게. 자, 구백팔십오 번은 자, 이 차 방정식에 대해서 묻는데, 자, 이 차 방정식에서 뭘 찾아야 돼? 자, 음수인 근이야. 근이 알파인데 요 부등식이 또 문자로 되어 있지. 그러니까 문자가 몇 개야 무려? X도 있고 뜬금없이 근이 알파라는 문자, 또다시 또 M 문자. 문자가 몇 개? 아, X도 있고 알파도 있고 M도 있고 세 가지가 있지. 그러니까 아무 때나 하면 안 돼. 그럼 일단 문자를 뭐 한다? 줄이는 게 목적이야. 줄이려면 뭐다? 대입이 편하죠. 그래서 여기서 대입할 수 있는 게 뭐밖에 없지? 근을 알파라고 하면 얘는 근이 X니까 X는 알파를 뭐 한다? 대입해서 문자를 줄이겠다고. X 대신 알파로 바꾸자. 이 말 이해돼? 그래서 해볼게. 그래서 대입을 했더니 여기서 사 알파 일 알파 빼기 삼 이꼬르 이 알파 빼기 이 제곱이 되고 거기에 빼기 십이야. 요 말 이해돼? 그러면 이제 해봅시다. 저거를 뭐 한다? 귀찮지만 전개해야 돼, 둘 다. 좌변 따로 우변 따로. 말 되지? 자, 그러면 내림차순 맞춰서 사 알파 알파니까 이 차 사 알파 제곱 일 알파 사, 삼, 십인데 마이너스 십이니까 합치니까 마이너스 십일 알파 일 마이너스 삼 이 하고 제곱식이니까 알파 제곱 빼기 사 알파 사 빼기 십을 할 거라고. 그죠? 그러면 우변이 다시 정리해야 돼. 어떻게 정리할까? 밑에 이 분배 법칙 알파 제곱 빼기 팔 알파 어? 마이너스 십을 빼야 돼. 플러스 팔과 빼기 이가 됐어. 말 되죠? 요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? 이 차항 기준으로 할 거야. 이 차항이 얘가 사고 얘가 이잖아. 큰 쪽으로 옮겨줄 거라고. 큰 쪽이 왼쪽이니까 왼쪽으로 이항을 할게. 그래서 왼쪽으로 이항을 했더니 어? 사 빼기 이는 이 알파 제곱 되고, 맞지? 자, 부호 주의하시고 마이너스 팔 넘어가면 플러스 팔 되니까 마삼 알파가 되고, 마이너스 이가 넘어가니까 플러스 이에서 마이너스 일 되겠죠. 여기까지는 이해돼? 그러면 이제 해볼게. 여기 한 번 더 적어볼게. 자, 알아보게. 이 마삼 마일이야 계수만. 그러면 이는 소인수분해 이, 일이고 크로스에서 일, 일인데 합이 마이너스 삼 돼야 돼. 부호가 반대면서. 그럼 음 어떻게 해야 될까? 인수분해가 안 되죠? 안 되지? 그러니까 안 되는 걸 일부러 준 거야. 이게 만약에 플러스 일이었으면 마일 마일 하면 돼. 그러니까 인수분해가 안 된다는 거지. 그래서 얘는 스탑 하고 이제 뭐 한다? 인수분해가 안 되면 뭐 알죠? 오호, 근의 공식을 쓴다 라는 게 먼저 떠올려야 돼. 근의 공식으로 해보고 안 되면 근과 계수관계. 순서가 인수분해, 근의 공식, 근계가. 이렇게 생각하면 돼. 근의 공식.
중학교 때는 근의 공식이 조금 더 활용도가 높고 고등학교면 근계간의 훨씬 활용도가 높아. 어쨌건 다 쓸 거야. 자, 근의 공식을 쓰면 알파 이꼬르 뿅 맞지? x 대신 맞지? 이에이니까 분모가 사, 마이너스 b니까 플러스 삼이 되고 제곱을 한 다음에 마이너스 사에다가 a 이가 되고 c는 가로 해줘야 돼. 음수니까 부호 때문에. 그러면 다시 정리하면 삼 풀마 구 마이너스 두 개니까 플러스죠. 루트 팔을 더하면 십칠이 돼서 이렇게 될 거야. 이 말 이해돼? 자, 그러면 얘가 몇 개? 두 가지인 건 이해돼? 자, 한 개를 알파, 한 개를 베타라고 하면 맞아? 자, 알파는 빼고 내가 한 개를 베타를 더할게. 왜 그래? 우리가 이건 양수잖아. 지금 문제가 음수인 게 알파랬죠? 음수. 루트 십칠이 삼보단 크지? 왜? 삼은 루트 구잖아. 맞지? 하고 루트 십칠 누가 크다? 얘가 크지. 그러면 작은 것 빼기 큰 거니까 음수겠죠. 그래서 이걸 음수라고 확인하려고. 그래서 지금 찾는 게 이게 두 근 중에서 알파가 음수라 했기 때문에 나는 설명하려고 이렇게 한 거야. 확인해야 돼, 부호를. 그럼 알파가 내, 됐지? 아직 끝났지 않지? n을 찾아야 돼. 그러면 n 이제 한 번만 더 할게. 마지막. 아, 힘들어. 그러면 여기서 잘 보세요. 루트 십칠은 뭐하고 뭐 사이? 루트 십육보다는 크고요. 제곱수. 루트 이십오보다는 작겠지. 그럼 얘가 사하고 오니까 얘는 뭔지 모르지만 사 점 엑스엑스야. 그래서 얘를 정리하면 뭐가? 아, 삼 빼기 사 점 엑스엑스 나누기 사예요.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일 점 땡땡이지. 그 다음에 나누기 사야. 그러니까 결국은 얘가 마이너스 영 점 엑스엑스인 건 이해돼? 말 이해돼? 어, 오케이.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일 점 땡땡이니까 다시 마이너스 일 점 땡땡이고 나누기 사니까 헷갈리면 마이너스 일 점 오 해봐. 맞지? 딱 가운데 일 점 오가 아니면 딱 떨어지는 거야. 만약에 일 점 육 해봐. 그러면 마이너스 영 점 사지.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 점 땡땡 나누기 사니까 마이너스 영 점 땡땡이고 얘는 뭐하고 뭐 사이? 영보다 작고요. 마이너스 일보다 큰 게 되겠지. 그래서 얘가 n이고 얘가 n 더하기 일이지. 그래서 n이 뭐다? 왼쪽에 있는 작은 쪽 마이너스 일이다. 엄청 길죠. 점수가 아, 일이야. 오 번. 정리합시다.